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에 어떤 소식이 나왔냐면 일 대 영 점 일 무상증자를 지금 추진한다라는 미친 속보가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일 대 영 점 일이면 여러분들이 열 주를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주를 준다라는 거죠. 어, 근데 주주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 안 그래도 지금 삼성전자 주식수가 육십억 주 가까이 되는데 여기서 주식을 더 찍어낸다? 오버 아닌가? 어? 그리고 주식 가치가 희석되면서 주가는 또 빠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주식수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무상증자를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 공매도를 때려잡기 위해서라고 언급을 해줬거든요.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기사도 보면요. 최근에 지금 공매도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이 알테오젠, 최근에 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뭐하고 있어? 공매도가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보면 공매도 거래대금 상위 코스피 종목은 삼전, 뭐 포스코퓨처, 네이버, 엘지엔솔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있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계속 올라감에 따라서 공매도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코스피 전체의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삼성전자에 집중이 되고 있을 만큼 굉장히 많은 공매도가 붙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감에 따라서 하락에 베팅하고 있는 공매도 세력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삼성전자가 유독 여러분들 공매도에 좀 시달리고 있거든요. 왜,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유동성 자체가 다른 종목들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거의 뭐 매일매일 어떻게 되고 있어? 거래대금 최소 뭐 일 위에서 삼 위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거래량이 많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쉬워서 공매도 투자자들이 선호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지금 오늘도 올라가지고 뭐 지금 거의 뭐 십일만 원에 육박을 하는데 지금 최근에 또 어떤 이슈가 있어요? 지금 젠슨황, 이 엔비디아 이슈가 또 있단 말이야. 이런 이슈 발표 직전에 결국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런 고점에서 또 공매도를 쳐버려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시장 안에서 예상한 기대치보다 낮다라고 했을 때 그때 주가가 좀 빠지면서 수익 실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본격적으로 칼을 빼 들었다라는 거예요. 공매도를 본격적으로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으로 결국 이 일 대 영 점 일 무상증자를 추진한다라는 미친 속보가 발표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추진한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조금은 더 빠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주당 가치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건 사실 당연하지만 결국 주식수가 늘어나고 주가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시가총액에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그대로 가는 거고 여기서 영 점 일 주만큼 거의 한 십분의 일 정도 주가가 빠지겠죠. 그래서 한 만 원 정도 주가가 빠질 것 같은데 그런 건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공매도도 견제를 하면서 그리고 주주들한테 주주 친화 정책을 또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무상증자를 추진한다라고 함으로써 공매도의 압력을 무조건 피할 수 있냐? 그거는 사실 불가능해요. 왜냐면 뭐 공매도 애들도 바보도 아니고 얘네가 포지션을 분명히 무상증자에 맞춰가지고 변경을 할 거기 때문에 아예 이제 뭐 피하는 거는 불가능하겠지만, 다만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 유동성 증가, 그러면서 단기 매수세 강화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공매도 세력들의 이런 일부 공세를 좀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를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삼성전자가 발표한 일 대 영 점 일 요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무조건적으로 호재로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절대 한 주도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삼성전자 어, 지금 역대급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역대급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왜 주가가 못 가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요거 좀 말씀드려보기 전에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삼성전자 그룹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 삼성전자 실적 향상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삼성전자 주가를 뭐 이십만 원 이상 예상할 정도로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삼성전자를 늦게 잡았다 혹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뭐 산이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준비하는 이 에이아이 칩에 들어갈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부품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 섹터인 종목 하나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뭐 산이 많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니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많이 올라간 건 두고 앞으로 걔네와 엮여가지고 같이 올라갈 기업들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근래 주식시장에서 사실 삼성그룹과 엮여서 안 간 종목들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 주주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이 에이아이 칩 전력 효율 핵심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했죠. 에이아이 다음 문제는 뭐다? 전력 부족 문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지피유가 사실 아무리 많아도 이걸 받쳐줄 전력이 결국 부족할 거라는 거예요. 칩이 많으면 뭐해? 데이터 센터 뭐 지으면 뭐합니까? 전력 부족이 생겨버리는데. 자, 그러면 해답은 하나예요. 결국 전력량에 대해서는 한계치가 있을 거고, 그러면 반도체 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전력 효율이에요. 효율.
어, 사실상 이제는 반도체 칩보다 중요한 게 이 전력 효율을 어떻게 끌어올리냐, 이게 반도체 패권의 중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에이아이 초고속 광자칩 및 전력 효율에 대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엘피디디알 저전력 double data rate죠. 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에이엠디, 네이버도 주문을 대기 중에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사 년간 흑자 및 퀀텀 점프를 보여줬어요. 요 실적에 대해서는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오 번 황금 매수 차트, 제가 지금 직접 설정했던 이 황금 매수 차트 지표의 매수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언제? 일월 달에 황금 매수 신호 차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대시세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 올해 선물로, 제가 여러분들께 사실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크게 바라는 게 없다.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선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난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어, 보내드릴 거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의 실적도 우리가 한번 봐야겠죠. 지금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지금 사 년간 흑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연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어떻게 되고 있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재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육십사억 원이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작년이죠. 작년 영업이익이 벌써 지금 사 분기 컨센서스까지 합쳐가지고 백오십억 원이 지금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약 이백 퍼센트가 지금 일 년 만에 이렇게 성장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무너지지 않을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는 실적이 결국 받쳐줘야, 장부에 찍혀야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더라도 결코 이 기업은 무너질 수 없는 기업일 거고, 실적 나오지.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엮였지. 그래서 작년에 어마무시한 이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거. 어, 그리고 나서 최고점 찍고 작년 하반기에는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엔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요 매수 신호가 지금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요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 매수 지표거든요. 이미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주가 올라올 때 요 매수 신호는 계속해서 나와줬어. 그리고 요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어떻게 됐어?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 빠질 때는 아예 없다가 지금 최근에 일월 달 돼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쌍바닥 나오고 어떻게 됐다? 매수 신호가 나와줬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여러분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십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죠? 어, 뭐 작년 구월 달, 뭐 칠월 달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다라는 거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그리고 최근에 십이월 말에도 요 매수 신호 한 번 더 나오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최근에 급등 나오고 있는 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언제나 어떻게 됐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줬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거거든요. 요 황금 매수 지표를 제가 잠깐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하면 없어지죠. 요 화살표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죠? 제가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여기 사용자 검색 딱 누르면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황금 매수 지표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요 신호가 뜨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죠? 어, 이렇게. 그래서 요 신호가 지금 어디에 떴다? 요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요 에이아이 초고속 광자칩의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요 종목이 지금 최근에 황금 매수 차트까지 지금 나와줬다. 요 매수 차트가 나왔을 땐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계속해서 주가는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답은 하나예요. 실적 좋지, 모멘텀 좋지, 기술력 좋지. 기영이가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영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을 제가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요거 보시면 삼성전자가 사 분기 영업이익 이십 점 일조 원, 한국 기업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영업이익이 사십삼 점 육조 원, 매출이 지금 삼백삼십삼 점 육조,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십육 점 사조 원으로 굉장히 많은 성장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뭐 사실 주가와 연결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갔으면 좋았겠지만 왜 못 올라갔냐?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뭐 선반영. 어, 이미 여러분 주가에는 선반영이 돼 있어. 녹아져 있다고. 사 분기 실적이. 우리가 여러분들 잠정 실적을 이미 한번 봤지 않습니까? 잠정 실적을 이미 한번 봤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은 좋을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알고 나도 알고 뭐 기관 외인들 싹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요 이슈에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보여준다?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녹여져 있는 선반영이 돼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좋은 실적인데도 불구하고 왜 못 가니? 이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국내 시장 있죠. 어, 지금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천이백 포인트를 넘었고 코스닥도 지금 천백육십 포인트를 넘은 상황에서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들 내려올 만한 이슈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가 오천을 넘었고 천, 코스닥이 지금 천백을 넘었지만 여기서 지금 또 한 번 내려갈 이슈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굉장히 든든합니다. 뭐 미국 쪽에서 뭐 바람이 살짝 불어와가지고 잠시 시장이 조금 조정을 보여줄지언정 오히려 우리는 그런 거를 또 기회로 삼을 수가 있다. 시장 자체가 지금 악재라고 볼 게 딱히 없단 말이야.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환율 얘기가 계속 나왔지만 지금 환율도 많이 떨어졌고요, 최근에. 그리고 뭐 중동발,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크게 우리나라 시장에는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아, 그래서 결국 지금 시장이 빠지지 않는다면, 내려오지 않는다면, 코스피가 더 올라간다면, 그리고 코스닥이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결국 코스피를 이끌 때 같이 이끌 종목이 누구다? 삼성전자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겠지만 삼성전자도 결국 코스피를 이끄는 선봉장이 돼줄 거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이런 신고가 구간에서 아 내가 지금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그냥 지금은 관망을 하면서 쭉 지켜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모건스탠리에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한국 증시 조정 깊지 않을 거다. 추가 상승 여력이 여전하다라는 이런 언급을 해줬단 말이야. 그러면서 지금 코스피 육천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강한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잘 버티셔야 돼요. 조정이 한 번 나오겠지, 한 번 나오겠지 이러다가 안 나올 수도 있다. 안 나오고 그냥 다이렉트로 육천을 찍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절대 이탈할 시기가 아니다. 조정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